어, 근데 차가 너무 많이 오는데? 잠깐만. 이야, 차가 갑자기 엉망이가 돼버렸잖아. 갑자기 난장판 돼버렸어. 엄청 난장판. 으, 이게 뭐야? 왜? 어우, 너무 많이 와. 으, 너무 많이 와. 아니, 뭔가 심심해갖고 이거 해봤는데. 아니, 차가 너무 많이 와. 어우, 저 차 왜 이렇게 걸렸어, 걸렸어. 아, 이거는 부서져서 설치했는데. 와, 간다. 우와, 뭐, 뷰. 한번 해볼까? 음, 소리를 좀만 키울까? 아니야, 좀 줄이자. 됐다. 어우, 차가 왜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 차가 너무 많이 오는데? 잠깐만. 내리막길에서 지금 카트가 설치되어 있는 거 뭐? 저건 내가 설치하는 중. 간다. 우와! 지금 다 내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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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제대로 못 탔어, 저거. 아니, 좀 올라왔다 내려왔다가. 으, 내려간 듯. 아, 아, 아! 아니, 내려갔다. 아니, 차가 너무 많이 오는데? 잠깐만, 왜? 아니, 차가 너무 많이 오잖아. 응? 잠깐만, 차가 너무 많이 오는데? 우와! 후. 오, 꽉, 꽉. 아.
어! 오, 차가, 오. 야, 차가 너무 많이 온다. 잠깐만. 이렇게 화다다다다 부서지는 거 말고 그냥 시원하게 다다다다다 부서지는 거 구현해보고 싶었는데 돼지는 왜 자꾸 타니? 돼지야, 저리 가렴. 와! 음, 왜 이렇게 안 오냐? 음, 차가 너무 기어 나오는 걸로 보이는데 올라가라! 출동! 로보카폴리. 무슨 로보카폴리 하는 거 같지 않나? 에? 왜 갑자기 차가 안 나와? 차가 나와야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잠깐만, 퍼레이를 좀 여기 서, 더 설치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그런 것 같기도 하고.